탄수화물 제한식은 지나치게 많은 인슐린이 인슐린 저항성의 주된 동인이라는 것을 알면 해법의 반응 사슬은 확연하게 드러난다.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다. 혈당이 떨어진다. 혈중 인슐린이 떨어진다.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된다. 인슐린이 낮아지면 인슐린 장치의 재종의 일종의 재설정, 민감성 회복이 이루어진다. 우리가 먹는 음식의 연관성을 명확하게 <clears throat> 이해하려면 각각의 다른 영양소의 영향을 확실히 알아둘 필요가 있다. 인슐린 분비 통계 장, 어, 차트에서 보듯이 단백질은 약한 인슐린 분비를 유발한다. 혈당 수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공복 때보다도 약 두 배 높다. 반면에 탄수화물은 눈에 띄는 인슐린의 증가를 가져온다. 탄수화물의 종류와 섭취한 사람의 인슐린 민감성에 따라서 급증의 정도와 지속기간에는 큰 차이가 있지만 대략 열 배 정도 증가한다. 지방은 인슐린 분비를 전혀 유발하지 않는다. 따라서 인슐린 분비 폭증, 어, 탄수화물, 특히 정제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인슐린 분비 저지인자 단백질과 <clears throat> 지방, 특히 정제되지 않은 것을 늘리는 식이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방법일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살펴보겠지만은 이런 식이는 확실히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한다. 탄수화물 제한 식이에 관해서는 인슐린 저항성에 대한 효과, 체중 조절, 케톤에 대한 개관 등 논의해야 할 여러 가지 관련 주제가 있다. 탄수화물 섭취와 인슐린 저항성. <clears throat> 천팔백 년대 초중반에 서유럽 전역에서 당뇨와 체중 조절을 위해서 탄수화물을 제한해야 한다는 것이 기정사실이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인슐린 저항성과 제이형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이 지방을 피하고 전분을 먹어야 한다는 지금의 조언으로 대체되었는지 의문이지만 어쨌든 지침은 변화해 왔다. 단백질은 인슐린 수치를 얼마나 높이나? 단백질 섭취가 인슐린의 상당한 증가를 가져온다는 이론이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지만 이것은 포도당 신생합성의 필요성에 따라서 크게 달라진다. 포도당 신생합성은 포도당이 충분치 않을 때에 간이 포도당을 만드는 과정을 말한다. 이렇듯이 인체는 필요한 포도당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아도 큰 문제가 없다. 고탄수화물 식이를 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단백질을 섭취할 경우에는 인슐린은 크게 상승하지만은 탄수화물을 비교적 적게 먹는 사람의 경우는 이에 따른 인슐린 반응이 거의 혹은 전혀 없다. 이렇게 다른 인슐린 반응이 나타나는 것은 포도당 신생합성의 필요 여부에 따른 것일 수도 있다. 포도당을 적게 섭취할 경우에 포도당 신생합성을 통해 혈당을 완전히 정상으로 유지하면서 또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다. 만약에 저탄수화물 식이 중에 단백질을 섭취해서 인슐린이 급증한다면은 인슐린은 포도당 신생합성을 강하게 억제하므로 포도당을 만들 수 없다. 그렇다면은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 하지만 저탄수화물 식이에서 단백질 섭취로 인한 인슐린 급증은 결코 일어나지 않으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음. 자, 이렇게 해서 탄수화물 먹었을 때는 샥 올라가지만 점점점점 단백질은 쑥 보통 지방은 아예 안 오른다 이 말인데요. 음. 천구백 년대 초중반까지 당뇨병에 대한 지침은 빵, 시리얼, 설탕 등을 엄격히 제한하고 고기, 달걀, 치즈 등을 허용하는 내용이었는데 <clears throat> 불과 수십 년 만에 고기, 달걀 등을 금하고 빵과 시리얼을 먹게 하는 것, 최근까지 미국 당뇨병 협회에 의해 이것으로 변화하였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현재 오십 년 전보다도 지방을 적게 섭취한다. 이 변화된 지침이 옳았다면 인간이 더 건강해졌어야 하는데 지방을 멀리하고 탄수화물 권장식이를 하는 동안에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는 현재의 시기가 의도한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증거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임상연구는 탄수화물 제한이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거나 개선한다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공해왔다. 피험자의 식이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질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피험자의 식이에 변화를 주는 중재 연구를 살펴보면 절대 다수의 연구에서 탄수화물 제한을 지지하고 있다. 식사 개입을 기반으로 하는 연구들은 어떤 시기가 인슐린 저항성에 가장 좋은가라는 질문에 확정적인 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우월하다. 이런 의문 아래 실시한 한 연구는 과체중인 중년 남성, 여성 수백 명을 대상으로 이루어졌다. 피험자들은 이 년 동안의 칼로리 제한 저지방 식이, 칼로리 제한 보통 지방 식이, 칼로리 무제한 저탄수화물 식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배정받았다. 칼로리 무제한 저지방 저탄수화물 식이는 <clears throat> 에, 저탄수화물 식이는 체중 감소가 가장 컸을 뿐 아니라 아, 인슐린 수치를 낮추고 인슐린 저항성을 가장 많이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다. 다른 한 연구에서는 비슷한 전략을 삼 개월 동안 사용했다. 과체중인 남녀를 저탄수화물 식이그룹과 저지방 식이그룹으로 나눈 것이다. 어떤 그룹도 섭취 칼로리에는 제한을 두지 않았다. 저지방 식이군의 인슐린 수치는 약 십오 퍼센트 떨어지는 반면에 저탄수화물 식이군의 인슐린 수치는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 더구나 인슐린 저항성의 또 다른 지표인 호마 점수는 저탄수화물 식이가 저지방 식이에 비해서 세 배나 더, 어, 감소했다. 또 다른 연구는 연구 대상자들을 사 년여 동안 추적했다. 피험자들은 탄수화물 제한 식이를 계속했다. 이 연구 취지는 두 가지 중재, 즉 탄수화물 오십 퍼센트와 탄수화물 이십 퍼센트 식이에 따른 인슐린 민감성을 비롯한 대사 개선을 비교하는 것이었다. 저탄수화물 식이는 건강 개선의 측면에서 눈에 띄게 우월했다. 환자 절반 이상이 인슐린을 끊었고 거의 약물도 거의 모두, 나머지 절반은 일간 인슐린 요구량이 감, 상당히 감소되는 결과를 보여주었다. 언급할 가치가 있는 마지막 연구가 있다. 이 연구는 인슐린 저항성인 피험자들에게 삼 주 동안의 비교적 정상적인 식이, 느슨한 탄수화물 제한 식이를 하게 한 뒤에 <clears throat> 다음 세 주간은 다른 식이로 전환시켰다. 여기에서도 저탄수화물 식이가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켰다. 이 밖에도 비슷한 결과를 보여주는 수많은 연구가 있다. 수천 명의 환자를 포함하는 다수의 메타 분석은 만장일치로 탄수화물 제한 칼로리 무제한 식이가 저지방 칼로리 제한 식이만큼 그리고 종종 그 이상으로 인슐린 수치를 큰 폭으로 낮춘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 증거를 종합하면 대단히 설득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 당뇨병 협회는 당뇨병의 건강관리 기준을 개정해서 제이형 당뇨병 조절을 위한 저탄수화물 식이의 사용을 포함시켰다. 이야기를 더 진행하기 전에 탄수화물 제한을 지지하는 전체적인 증거는 인슐린의 맥락에서 보아야 하며 모든 탄수화물을 피하려는 요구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점을 지적하고 넘어가야겠다. 모든 탄수화물이 똑같이 만들어진 것은 아니다. 좋은 탄수화물이냐 아니냐는 그 음식이 인슐린 수치를 상승시키는 정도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 음, 탄수화물의 질과 양. 나는 독자들이 탄수화물을 포도당과 인슐린에 어떤 영향을 주는가의 측면으로 보았으면 한다. 당신이 선택한 음식이 좋은 탄수화물이라면 당신이 먹는 탄수화물이 몇 그램인가는 전혀 중요치 않다. 좋은 탄수화물인지 나쁜 탄수화물인지를 결정하는 유용한 도구는 탄수화물의 혈당 부하이다. 지엘은 특정 탄수화물 음식 섭취 후에 혈당 상승을 추정하는 수치인데, 지금은 당신도 알고 있듯이 혈당 상승은 <clears throat> 혈중 인슐린의 급격한 증가로 이루어진다.
지엘는 혈당 지수, 어, glycemic index, 지아이와 혼동하기가 쉬운데, 지아이와 혼동하기 쉬운데, 예, 지아이는 혈액 내에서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얼마나 빨리 분해되는가를 보여주는 척도이다. 따라서 이것은 혈당을 얼마나 올리는가에 초점을 맞춘다. 반면에 지엘는 그 음식 안의 혈액 내에서 포도당이 될 수 있는 탄수화물이 얼마나 많은지를 결정한다. 수박을 예를 들어보자. 지아이가 칠십이인 수박은 지아이가 높은 음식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지엘는 이로 대단히 낮다. <clears throat> 이는 수박의 탄수화물이 혈액 내에서 빠르게 포도당으로 변하기는 하지만은 지아이, 실제 탄수화물의 양은 적어서 문제가 될 정도로가 아니라는 지엘의 의미이다. 지아이의 문제는 우리가 먹는 음식 안에 잠재적인 포도당이 얼마나 많으냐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여기에 관련되는 것은 지엘이다. 따라서 탄수화물이 많은 식이를 하더라도 탄수화물의 지엘가 낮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막거나 개선할 수 있는 것이다. 물론 혈당 부하를 이해하려는 것은 음식이 인슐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파악하기 위해서이다. 지엘 수치가 이십 이상이면 보통 높은 것으로 보고 십일에서 십구는 중간, 십 이하는 낮은 것으로 본다. 여기에서 낮은 것이 좋은 것이다. 지엘는 직접 계산하기 어렵다. 하지만 당신이 먹는 음식의 지엘을 알아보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온라인과 스마트폰 앱이 여러 개 있다. 지엘가 높은 음식에는 가당음료, <clears throat> 사탕, 흰 파스타, 흰빵, 프렌치프라이, 또 구운 감자가 있다. 통밀 파스타, 현미, 고구마, 무가당 과일 주스는 중간 정도의 범위에 들어간다. 지엘가 낮은 음식은 강낭콩, 병아리콩, 검은콩, 렌틸콩, 특정 통밀빵, 캐슈너트, 땅콩 등이 있다. 음, 이렇게. 예. 섬유질이 많은 <clears throat> 채소와 과일은 지엘가 낮은 탄수화물 식품의 대표적인 예이다. 섬유질이 많은 식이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시킨다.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은 또 지엘가 낮은 식이를 계속하는 것이 저지방 식이에 비해서 건강 증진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기억하라. <clears throat> 식이의 중심이 채소와 식물성 제품인 경우라면 음식의 지엘에 집중하는 것이 특히 가치가 있다. 그러니 채식주의자들은 주의를 기울이기 바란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식물성 식품은 단백질과 지방의 함량이 낮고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 확연한 예외는 아보카도, 올리브, 코코넛과 같은 지방이 많은 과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식물성 음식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이섬유의 훌륭한 공급원이다.
채식이 몸에 더 좋고 <clears throat> 질병 예방에 더 효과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았을 것이다. 하지만 여기에도 논란의 여지는 있으며 어쨌든 인슐린 저항성의 측면에서는 채식이 꼭 더 낫다고 할 수가 없다. 저탄수화물 식이를 하면 적어도 감자칩과 같이 인슐린 급증을 만드는 과자를 먹는 것도 막을 수 있지만은 채식에서는 동물성 식품이 포함되어 있지만 않다면 감자칩과 같은 음식을 쉽게 허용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지만 <clears throat> 지에르는 포괄적이고 유용한 지침을 제공한다. 이에 대해서는 뒤에 더 자세히 이야기할 것이다. 단 여기에서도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다. 문제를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모든 사람이 탄수화물 음식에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지에르는 추정치이다. 개개인은 혈당 반응은 다를 수가 있다. 포도당 불내증. 우리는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음식에 잘 반응하지 못한다는 것을 쉽게 받아들인다. 특정 음식을 먹고 난 후의 그 느낌이나 그 음식이 몸과 마음에 미치는 작용 때문에 유제품을 피하는 사람들, 유당 불내증이나 밀을 피하는 사람들, 글루텐 불내증을 흔히 본다. 그렇다면 일부 사람들이 식이 포도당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일 수 있다는 것도 상상이 가는가? 포도당의 내성이 적은 사람들이 있다는 생각은 아주 간단한 시험으로 드러난다. 포도당 용액을 마시고 그것이 혈당과 인슐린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측정하는 것이다. 공복 혈당 수치는 비슷하더라도 어, 섭취한 포도당이 혈당에 미치는 영향에는 큰 차이가 나타난다. 다른 사람에 비해서 혈당 수치가 두 배 이상 높아지는 사람도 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사람들의 인슐린 수치도 똑같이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것이 포도당 불내증이다. 어떤 몸은 포도당을 혈액에서 빼내서 세포로 보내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해야만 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보다도 포도당에 강한 반응을 보이는 이유를 결정짓는 핵심 요인이 인슐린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지 않는가? 지방세포가 인슐린 저항성을 갖게 되면 고포도당 불내증이 뒤따른다. 포도당 불내증인 사람들이 <clears throat> 식이포도당이 적은 시기에 더 좋은 반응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다. 증거가 이를 뒷받침한다. 이천칠 년 유명한 네 가지 종류의 다이어트, 즉 앳킨스 다이어트, 어, 오니시 다이어트, 또 린 다이어트, 존 다이어트가 수반되는 대사적인 개선을 철저하게 비교한 연구가 발표되었다. 여러 다이어트가 포함되어 있는 이 연구는 에이제트 연구라고 알려져 있다. 같은 연구자들에 의해서 이천십삼 년 후속 연구는 탄수화물 최저 앳킨스 식이 최고 식이 인슐린 민감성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다. 흥미롭게도 모든 피험자는 인슐린 민감성에 관계없이 탄수화물이 최저인 시기에서 살이 빠졌다. 그렇지만 탄수화물 섭취가 가장 많은 식이요법에서는 인슐린 저항성 피험자들이 아닌 인슐린 민감성 피험자들만이 체중 감량을 보였다. 장내세균. 장내세균의 차이는 일부 사람들이 탄수화물을 쉽게 연소하는 데 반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음식의 소화를 돕는 수백억, 수천억 장내세균이 <clears throat> 당신의 포도당과 인슐린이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에 얼마나 격하게 반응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특징적인 요인일 수가 있다. 와이즈만 연구소 과학자들은 장내 세균이 음식의 부, 포도당 부하를 결정하며 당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스크림과 같은 고탄수화물 식품에도 거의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clears throat> 밀가루 빵과 같은 흔한 음식에도 극적인 포도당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음, 그렇구나요. 오오오. 포화지방과 다가 불포화지방. 저탄수화물 식이는 동물성 지방과 동물성 단백질이 많이 포함되곤 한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물성 지방을 피하는 이유는 포화지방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다. 포화지방은 세포를 틀어막고 인슐린의 작용을 차단한다는 말을 흔히 듣게 된다. 이런 정서에는 몇 가지 과학적인 문제가 있다. 첫째, 동물성 지방이 전부 포화지방인 것은 아니다. 동물성 지방에는 포화지방, 단일 불포화지방, 다가 불포화지방이 있다. 둘째로, 인슐린 민감성인 운동선수들의 근육에는 비만하면서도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사람들의 근육 못지않게 지방이 가득하다. 지방이 문제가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당신이 생각하는 유형의 문제는 아니다. 문제가 되는 지방은 세라마이드라고 불리는 유형이며 이 지방은 세포에서 생성되기 때문에 식이의 측면에서 걱정해야 할 것이 아니다. 이전에 논의했듯이 세라마이드 생성 활성화의 원인은 염증이다. 일단 스위치가 켜지면 세포는 무해한 <clears throat> 포화 지방을 세라마이드를 바꾸고 이후에 세라마이드는 세포의 인슐린 민감성을 떨어뜨린다. 중요한 것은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지방을 마음껏 섭취하는 식이를 하는 사람들의 세포에는 세라마이드 수치가 올라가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런 고지방 식이를 하더라도 혈중 포화 지방이 증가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한 연구에서는 저탄수화물 식이군은 저지방 식이군에 비해서 매 끼니 더 많은 포화지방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공복 인슐린 수치가 훨씬 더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혈중 포화지방 수치도 이, 삼 배 감소했다. 식사 포화지방, 돼지비계 <clears throat> 같은 것을 더하는 것은 불포화지방, 올리브 오일 같은 것을 더하는 것에 비해 혈중 지방 수치를 더 감소시킨다.
포화지방을 <clears throat> 피하면서 생긴 문제 중에 하나는 포화지방을 대체하는 음식이다. 많은 사람들이 포화지방에 두려움을 가지면서 씨앗에서 뽑아낸 다가 불포화지방을 받아들이게 되었다. 그러나 포화지방, 비계, 버터, 다가 불포화지방으로 대체하는 것은 더 큰 건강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 물론 이런 문제가 모든 씨앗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아마씨에서 추출한 다가 불포화 지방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킨다. 산화 스트레스나 염증과 같이 인슐린 저항성을 만드는 다른 기전들 역시 저탄수화물 식이로 개선된다. 따라서 탄수화물 제한은 인슐린 저항성의 분명한 여러 원인, 그 중에서 가장 영향이 큰 원인들을 제거해 준다고 볼 수 있으며, 인슐린 급증을 낳는 탄수화물을 피할 경우에 인슐린 민감성 개선을 돕는 다른 효과들도 따라올 수가 있다. 에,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이라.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은 십이 장에서 설명했다. 여기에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이 인슐린 저항성의 확실한 원인이고, 인슐린 수치를 효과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낮추는 식이변화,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도 개선시킨다는 점을 간단히 언급하고 싶다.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 개선 효과의 일부는 음식 속의 수많은 화학물질을 피한 결과이나 혜택의 대부분은 케톤이라고 불리는 혈액 속의 분자에서 나오는 것이다. 많은 연구에서 케톤이 강력한 항산화 효과와 항염 효과를 낸다는 것이 발견이 되었다. 탄수화물 제한 식이의 인슐린 저항성 개선 효과가 입증되었고, 그에 따라서 그런 식이가 건강에 유리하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엄청난 증거들이 존재한다. 인슐린 저항성이 수많은 만성질환에 동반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지난 수십 년간 수없이 많은 연구를 통해 저탄수화물 식이가 여러 가지 질병 치료에 담당하는 역할을 탐구해 왔다.